안녕하세요. 저는 그 에스티씨의 공동대표인 전주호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은 어, 미용실, 헤어샵들을 유지보수 서비스를 비롯해서 타월 배송, 뭐 인력 교육, 그다음에 recruiting, 그다음에 자재 도매 이런 것들을 하나의 앱으로 엮어서 미용실이 좀 더 편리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지금 이제 미용실들 같은 경우는 그냥 소형 세탁 공장들한테 의뢰를 해서 세탁물을 맡기는 형태예요. 이제 이런 형태이다 보니 어, 뭐 일반 프랜차이즈는 편의점, 뭐 씨유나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는 어, 키 맨 영업을 통해서 본사에서 집중적으로 저렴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뭐 하나를 구매해도 뭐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데, 미용실은 그 헤어샵들은 수량은 되게 많은데 전국에 한 십일만 개 정도 되는, 뭐 엄청나죠. 숫자상으로 봤을 때는 큰 시장이지만 각자 개별적으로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해야 되고, 무슨 매장 안에 사소한 문제가 생겨도 그냥 원장님들이 직접 업체를 찾아서 뭐 혹은 뭐 관리를 해준 메인 회사가 없다 보니 이런 불편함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개선해 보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공동 구매의 개념이 제일 크겠죠. 적은 미용실, 일, 이인 규모의 소형 미용실, 중형 미용실, 이렇게 대형 미용실로 분류를 하자면, 이 대형 미용실 같은 경우는 뭐 세탁 공장에 세탁물을 의뢰하거나 뭐 아니면 프랜차이즈들은 본사에서 인테리어를 지원해 준다던가, 음, 자재 같은 것도 이제 별도의 자기의 그 갖고 있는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자재상들을 쓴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크-, 컸었는데, 저희의 그 장점은 이런 미용실들을 모으기 위한 핵심 역량이 이제 가장 필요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유지보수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유지보수 사업에 타월 세탁 서비스도 이제 포함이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헤어샵들이 원하는 서비스들을 한 군데 모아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 개발을 해서 그분들이 오버헤드를 계속 줄인 상태의 가격대 상품을 공급받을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세상에 없던 서비스를 런칭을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 미용실이라는 게 이제 마케팅을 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뭐 이제 큰 자본이 들어가서 한 번에 광고를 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좀 어느 정도 손쉽게 진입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워낙 또 이제 헤어샵들의 폐쇄적인 분위기가 좀 강하더라고요. 이 사업을 직접 해보니 어, 어디 뭐 홍보를 할 데도 없고 광고를 할 데도 없고 뭐 킹앤, 키맨 영업을 할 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쪽 분야에 전문적인 인력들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저희 스태프들을 보시면 전문 인력들을 영업사원으로 영입을 했고요. 예, 이제 그분들이 직접 발로 뛰는 영업을 하게 됐고, 이제 그런 게 커뮤니티에 이제 소개가 되면서 월 한 오십여 군데 정도에 가입이 되고, 그 수는 뭐 소개, 소개로 인해서 더 이제 가속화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가 부분 측면이 이제 제일 강했던 것 같고요. 어, 단가가 낮다고 해서 품질이 낮아지는 거면은 좀 사업에 문제가 있었을 텐데, 이제 제일 저희 회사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품질이거든요. 이 품질을 고정화시킨 상태에서 이제 오버헤드를 낮춘 거죠. 음, 이게 이 부분이 저희의 그 성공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입점되는 고객 수가 좀 저희 생각보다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서, 어, 이 부분을 케어를 하려면 어, 현 시점의 공장 운영 체계와 물류 체계에 자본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 들어오는 속도보다 저희가 따라가는 속도가 현저하게 늦어질 것 같아서 결국은 투자를 통해서 잘 되는 사업이지만 이 사업을 좀 더 빨리 성장시키는 게 첫 번째 목표라 투자 유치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웰리라는 회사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회사이고요. 투자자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다른 확장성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뭐 지금 현재는 적자지만 앞으로 향후 미래에는 뭐 우리가 흑자를 내겠다, 뭐 이런 구조보다는 본업인 유지보수 사업에서 빠른 시일 안에 흑자를 내고 그 흑자 전환을 통해서 저희가 모집한 미용실들을 통한 그 새로운 사업을 진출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라, 일단은 어 안정성 있는 조직을 탄탄하게 메꿀 수 있는 어 회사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셔도 좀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회사의 생각입니다.